오월을 기점으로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몇 달째 줄곧 십조 원에 미달했던 국내 하루 암호화폐 거래량이 최근에 이십조 원을 넘기면서 투자 자금을 끌, 끌어 모으고 있습니다. 전날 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의 일 거래대금은 코스피의 일 거래대금을 추월했는데요. 거래량의 기준으로 일 위 거래소인 업비트는 칠 일 거래대금을 십삼조 원을 기록했습니다. 직전 날의 업비트의 일 거래량은 이십일조 원에 달하면서 올해 사, 오월 수준에 재현하기도 했는데요. 이 빗썸과 코인원은 칠 일에 각자 이조 원과 육천억 원대를 기록했고 코빗도 구백억 원대에 육박하면서 하루 만에 두 배 가까이 거래량이 급증했습니다. 반면 같은 날 코스피 일 거래대금은 십일조 칠천억 원을 기록했는데요. 직전 날보다 소폭 늘었으나 이 암호화폐 시장의 하루 거래대금과 비교했을 땐 낮은 수준입니다. 유가증권 시장과 암호화폐 시장 간의 거래대금의 차이가 벌어진 배경에는 지난달부터 눈에 띄는 상승 랠리 보이고 있는 시총 상위 암호화폐 시장 역할이 컸다는 그런 분석입니다.